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관광버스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아이고, 통근 삼 일째 하고 이제 오후에 저녁반 학교 통학 갑니다. 아이고. 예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광고 하나만 봐주세요. 예, 출발하겠습니다. 불법 주동차 단속입니다. 몸에 예, 저리 옮겨야겠네. 안 되겠다. 저 앞으로 빼놔야지. 안 되겠다. 전국 유람선 승선권 실시간 할인 판매, 예, 예약센터를 개설했습니다. 일오팔팔 이일오칠 전국 어디서나 전화주세요. 콜센터에서 정확, 정확하니, 예, 설명드릴 겁니다. 여기는 구간 단속 구간 구십 킬로미터. 날씨가 꾸물어 간 것이 내일 비 올 것 같아요. 내일 또, 또 자동 세차기로 세차를 깨끗이 해놨는데 또 세차만 하면 비 온다니까. 세차 안 하고 차 지저분하면 비도 안 와요.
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학교 도착했습니다. 에너지 빌리. 이렇게 차 깨끗이 세차해놨는데 내일 비 온다니까 걱정됩니다.
삼 일 동안 청소 않고 통근 통학만 했더니 차 안에 막 먼지만 많이 갖고 들어왔네. 그래서 차 안에를 한번 싹 불어내 볼랍니다. 됐고요. 여기를 뚜껑을 열고요. 또 앞에 슈트락에서 안으로 공기를 집어넣어야겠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스트락 열어놓고요. 또 여기 쪽문도 열고, 자, 준비됐습니다. 좀 시끄러울 건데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그 인도에서 잔디밭 같은 데서 타니까 거의 잔디 그, 어, 밟고 올라오니까 그 잔디 그 잎이 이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불어내야 돼. 빗자루는 안 돼, 그게.
깨끗합니다. 이제 마포 걸레질만 한번 하면 돼요. 자, 마포 걸레를 앞에다 놓고 여기다 샴푸 한 두 방울 예, 뿌리고요. 자, 자, 한번 닦아내겠습니다. 이게 샴푸기가 좀 있으면 샴푸는 향기가 나죠. 그러니까 차 안에서 꾸리꾸리한 냄새가 상당히 제거합니다. 우동 리무진은 차가 안 어지러. 더럽게 안 씁니다. 깨끗이 써요, 차를. 그러면 싹 훔쳐, 통로 이렇게 훔쳐서 나옵니다. 깨끗합니다. 예, 매트도 한번 털어버리고요.
이상 끝. 관광버스 승기사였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한번 더 누르시고 광고 한번 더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